3장 오늘은 <clears throat> 13절에서요 18절까지만 우리 읽겠습니다. 잠언 3장 13절에서 18절까지 같이 천천히 13절에서 18절까지 읽겠습니다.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아멘. 여러분, 그 지혜에 대한 그 좋은 거네요. 그죠? 지혜. 야, 그러니까 이게 지혜를 얻고 가지면 일단 뭐 복이 있다고 이제 13절에도 나오고 18절에도 복되다. 그죠? 지혜를 얻은 자, 명철을 얻은 자 복이 있다. 또 18절에 그 지혜를 얻은 자 생명나무고 지혜를 가진 자 복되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뭐보다 더 낫대요? 14절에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정금보다 낫고요. 정금, 금을 가진 것에 대한 이익보다도 낫대요. 뭐가? 지혜가. 그 다음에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대요. 루비, 그죠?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비교할 수 없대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오른쪽에는요 장수가 있대. 그리고 왼편 손에는요 부와 귀가 있대요. 여기 부귀 두 개입니다. 부자, 부라고 하는 거, 아너, 존귀하다고 하는 거, 그 두 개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편, 왼편에 합치면 세 개입니다. 오래 살고요, 장수가 있고요, 부가 있고요, 귀가 있고요, 예, 존귀한 게 있고, 그 다음에 17절은 즐겁대요. 그 다음에 그 길은 평강이래요. 야, 참 여러분 이런 지혜를 여러분 우리 산돌, 우리 교우들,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다 가질 수 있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볼까요? 여기 이 지혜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게 또 나오는데요. 우리 이제 또 나오겠지만 8장 가보실래요? 8장.
예, 8장, 예. 제가 읽어볼게요. 잠언 8장 10절을 보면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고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래요. 왜냐하면 11절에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낫고요. 무릇 원하는 것을 이에 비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 무릇 원하는 것을 비교할 수가 없대. 뭐를 가진 게? 지혜를 가진 게. 이야. 자, 그런 진주, 아니, 그러니까 지혜에 대한 유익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해놨고요. 잠언에 여러 군데 나와요. 근데 그냥 여러분, 예, 뭐 다른 데서 또 나눌 때 또 하고요. 지혜를 얻는 게 이렇게 좋대요. 그런데 자, 여러분 단어를 한번 오늘 이렇게 유심히 한번 보시면 다시 한번 3장으로 오셔서 여러분 거기 이렇게 밑줄을 좀 그시면 좋을 것 같아. 예? 자, 13절에요. 지혜를 얻는다고 하는 그 얻는다고 하는 말하고요. 명철을 얻는다라고 하는 얻는다고 하는 단어는 달라요. 예. 예. 지혜, 명철, 지식 이거 다 그냥 뭉뚱그려서 지혜라고 이해를 해도 좋아요. 예. 근데 여러분 거기에 그리고 얻는, 13절에 얻는, 지혜를 얻은 자의 때 얻는다고 하는 말하고 명철을 얻는 자라고 하는 말에다 얻는다고 하다가 밑줄을 그으세요. 예. 그 다음에 건너뛰어서 18절에 그 지혜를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다라고 하는 그 얻는다고 하는 말이 또 얻는다고 하는 말하고 달라요. 13절에 얻다, 상반절에 또 하반절에 얻는다, 그 다음에 18절에 우리 번역은 다 똑같이 나와요. 얻었다고 하는 말. 예? 그렇죠. 근데 원어는 달라요. 자, 18절에 지혜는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다고 얻는다고 하는 데다가 밑줄을 그고요. 그 다음에 지혜를 가진 자가 복되다 할 때 그 가진다고 하는 말에다가 밑줄을 그으면 이게 다 동사형이거든요. 예. 제가 우리 교우들에게 보니까 근데 저한테 한마디도 그런 걸 안 가르쳐 줬어. 좀 가르쳐 주지. 좀 틀린 거 있으면 좀 저한테 와서 좀 가르쳐 줘요. 제가 수용하겠습니다. 배울 자세가 돼 있으니까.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점강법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점강법 이게 잘못된 표현이더라고. 예, 그렇게 하면 안 돼. 점강법이 나는 그 강자가 강한다고 하는 표현을 쓰는 줄 알았어요. 점점 점점 이 점자가 점점점 점자예요. 예, 한자가 점점점 점자입니다. 점점점점 이렇게 하는 그런 말이에요. 예? 우리 그 국어 문법 배울 때 수사법이라고 있잖아. 뭐 점층법, 정강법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식으로 나는 그 강자가 강하다고 하는 점점 점점 강해지는 법이다. 이렇게 저는 이해를 해서 점강법이라고 표현을 여태까지 썼는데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강자가 내릴 강자더라고. 그러니까 약해지는 거예요. 정강법이라고 하면 안 돼. 여러분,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구하라, 그 다음에 뭐죠? 찾으라. 그 다음에 뭐죠? 문을 두드리라. 이걸 저는 연태까지 여러분에게 정강법이라고 얘기했거든요. 틀린 얘기였습니다. 점층법이라고 해야지 맞는데요. 점층법 분명히 여러분, 예, 잘못됐고요. 잘못됐다는 걸 여러분이 인정하고, 강자가 그게 강하다고 하는 게 내릴 강자랍니다. 그러니까 점강법이라고 하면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고 점층법이 맞답니다. 점층법. 예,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제가 왜 이거를 장황하게 설명을 하냐면 맨 처음에 얻는다고 하는 13절에 지혜를 얻는다고 하는 말은, 예? 여러분 찾는다는 말이에요. 지혜를 찾으라는 말이에요. Find. 지혜를 찾아라. 예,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명철을 얻는다고 하는 두 번째 얻는다고 하는 말은 얻는다는 말은 obtain, 뭘 얻다 이렇게 말을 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이거 얻는다는 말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찾는 자와 명철을 obtain, 얻는 자는 복이 있다. 자, 또 좀 점층법이 됐죠. 찾고 얻어요. 그 다음에 건너뛰어서 18절에 얻는다고 하는 말은 여러분 뭔가를 잡는다는 뜻입니다. 예. 뭔가를 잡는다는 뜻이에요. 뭔가를 우리가 seize라고 그러죠. 우리가 뭐 이렇게 잡다, 붙잡다 할 때 잡는다. 예. 그 지혜를 잡는 자는. 그 다음에 지혜를 가진다고 하는 말은요, 손을 꽉 쥔다는 뜻입니다. 영어의 grasp입니다. 꽉 쥐는 거예요. 그냥 손 놓지 않고 꽉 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로 말 그대로 찾고 얻고 붙잡고 꽉 붙잡고. 이게 무슨 법입니까? 강법이 아닙니다. <laughs> 점층법입니다. 예. 지혜를 찾아요. 돌아다니면서 찾는 거야. 그리고 지혜를 얻었어. 그리고 그 지혜를 잡어. 그리고 이거 놓치지 않게 두 손으로 꽉 붙잡는 거야. 예. 뭐를? 지혜를, 지혜를. 예. 지혜를. 너무 좋은 거거든, 지혜가. 여기 나오잖아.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우리 여러분 좀 전에 그렇게 찬송했죠? 예수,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분은 없네. 귀한 것은 없네. 예. 뭐와? 명예, 행복, 예? 예. 뭐 이런 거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렇게 했잖아요. 예. 예. 지혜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지혜가. 예.
이성봉 목사님이라고 계시죠. 이성봉. 제가 이 얘기 많이 했는데, 이성봉 목사님이라고 우리 성결교단에 아주 유명한 부흥사셨습니다. 옛날에는 부흥사들도요, 의식도 있고요. 요즘 부흥사들하고 좀 달라. 정말 멋있는 부흥사들이 옛날에 참 많이 계셨던 것 같아요. 옛날에 뭐 이영도 목사님이라든가 길선주 목사님, 뭐 이런 분들, 참 귀한 분들이었죠. 이성봉 목사님 1900년생이니까 이영도 목사님은 또 똑같은 우리 감리교회 이영도 목사님은 33년 사셨는데 33년, 이성봉 목사님 65년 인생 사시다가 소천하셨는데요. 하얀 두루마리기를 입고요. 수염이 이렇게 하얘요. 머리도 하얗고 저기 세상에서 보면 도사같이 생겼어요. <laughs> 잘 생겼습니다. 평안도 분이신데 사투리도 북한 사투리 써가면서, 저는 그분이 그 천로역정 강연이 유명하거든요. 제 옛날에 양로원 그 사역하러 다닐 때 어떤 분이 그때 천로역정 이성봉 목사님이 설교하신 천로역정 그 설교하신 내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얻어가지고 듣고 그랬었는데, 와, 목소리도 아주 기가 막히게 좋아요. 근데 이분은요, 부흥회 다닐 때 이렇게 길거리 다니면 성경책을 이렇게 탁 가슴에 끼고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흰머리 쫙 날리면서, 흰머리, 저 흰 수염 쫙 날리면서 하얀 두루마리 입고 막 바삐 이렇게 막 간 교인들이 막 쫓아간대요. 그러면 그런데요. 목사님, 아니 목사님 왜 이렇게 손을 꽉 쥐고 가시냐고. 네, 손을 꽉 쥐고 가시냐고. 그럼 그렇게 대답한답니다. 주님 손 놓치지 않으려고, 네, 주님 손 꽉 붙잡고 내가 걸어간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그 말이 그 말이에요. 지혜를 가진 자는 복이 있다. 지혜를 꽉 잡은 자는 복이 있다. 그게 복된 사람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이 그렇게 또 질문을 던져야죠. 이렇게까지 지혜가 이렇게 좋은 건데, 이렇게 유익이 금보다도 진주보다도 세상의 모든 비교할 수 없던 모든 것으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지혜가 그렇게 좋다는데, 그럼 지혜가 뭐냐라고 질문을 던져야죠, 여러분. 그죠? 여러분이 찾아야지. 말 그대로 find 해야지. 뭔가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지혜를 찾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지혜를 열심히 찾아야죠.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에게 말해주는 지혜가 뭐예요? 네? 지혜가 뭡니까? 여러분, 일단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요. 예?
여러분, 솔로몬 지혜 주셨대잖아. 지식 주셨대잖아. 그죠? 이 솔로몬 잠언을 기록한, 그죠? 하나님이 지혜를, 지식, 명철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야고보서 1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지혜를 뭐 하는 겁니까? 구하는 거야. 찾으라고 그랬으니까. 얻으라고 그랬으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과 제가 믿는 삼위일체의 하나님, 성령 하나님. 여러분, 우리 이사야서 한번 찾아봐요. 이거는 찾아보셔야 돼. 자, 이사야서 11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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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11장 2절에. 여러분, 2절에, 11장 2절에, 이사야서 11장 2절에 여호와의 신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성령, 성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성령, 성신, 여호와의 신. 뭐의 신이라고요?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리니. 여러분, 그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누가요? 성령. 여러분과 제가 믿는 삼위일체의 한 위이신 성령 하나님, 성신 하나님이 누구 신이라고요? 지혜와 총명과 지식의 신이에요. 네. 그 다음에 또 여러분, 또 우리 성경에서 찾아보셔야 돼요. 자, 골로새서를 가봐요. 골로새서, 아니야, 고린도전서부터 봅시다. 고린도전서 1장. 네. 고린도전서 1장. 네. 1장 1장 24절. 고린도전서 1장 24절. 네. 자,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뭐라고요? 지혜다. 누가요? 그 다음에 30절을 건너뛰어 보세요. 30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뭐와 뭐가 되셨다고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대요. 누가? 여러분과 제가 믿는 삼위의 한 위이신 성자 예수님. 그래서 여러분, 골로새서를 건너뛰어 보세요. 자, 골로새서로 2장을 한번 가보세요. 골로새서 2장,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골로새서 2장 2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325페이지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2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저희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원만한 이해의 모든 부요에 이르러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는 뭐가 숨겨져 있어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뭐가 보화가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네. 자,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믿는 삼위 하나님이 한마디로 말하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지혜입니다. 네. 지혜입니다. 네. 그래서 성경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너희들 지혜 자랑하지 마. 용맹 자랑하지 마. 예? 뭐 건강 자랑하지 마. 그런 거 자랑하지 마. 뭘 자랑해야 되는지 아냐? 그 지혜이신 하나님을 아는 것, 깨닫는 것, 예. 이거를 자랑해. 이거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셔. 예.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과 총명이 감추어져 있거든요. 예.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대로, 예? 여러분 아시는 대로, 예? 여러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뭐로? 감동함으로, 예, 기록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뭐가 있다? 지혜가 있다. 지혜가. 지혜. 뭐가 어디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말씀 가운데. 그래서 여러분 시편은, 아니 잠언은, 시편, 잠언, 전도서, 이 시가서의 이 지혜서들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알려주는 게 뭐냐면 여호와를 뭐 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뭐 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여호와를 인식하며 사는 것이, 예, 지각하며 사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여러분, 우리도 오늘 이성봉 목사님처럼요, 꽉 붙잡고 가자고. 지혜를 꽉 붙잡자고. 지혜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 예, 그분을 손을 꽉 붙잡고, 예, 그냥 우리 찾은, 여러분 찾으셨잖아. 얻으셨잖아. 그죠? 지혜 얻으셨죠? 예수 그리스도. 예, 얻으셨죠? 그리고 여러분 좀 전에 불렀던 백이장 찬송처럼 여러분 진짜 그러세요? 예? 그냥 입에서만 맴돈 게 아니죠? 백이장에 여러분 이렇게 나오잖아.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대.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대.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대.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
여러분, 이 지혜입니다. 이게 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성령님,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꽉 붙잡고, 지혜가 되시는 그 하나님, 예수님의 손을 꽉 붙잡고, 오늘 여러분 사명의 자리, 여러분 일터가 여러분 사명의 자리잖아? 선교지잖아? 그 사명의 자리, 이성복 목사님은 그 군대 용어를 그렇게 쓰셨더라고요. 뭐 특공대, 무슨 전쟁, 뭐 예를 들어서 산돌교에서 집회를 한다. 그러면 산돌 고지 탈환 집회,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렇게 했고, 목사를 대장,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그리고 그 부흥사를 특공대 대장이래요. 그래서 특공대가 와가지고 집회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같이 옛날에는 부흥회를 다니면 이렇게, 제가 어제 이성복 목사님 책 좀 봤거든요, 어제. 예. 근데 이렇게 이렇게 여러 명이 같이 이렇게 가더라고요. 가서 할 때 탁 앞에 탁 서가지고, 예. 탁 서고, 탁 붙잡고 앞을 향해서. 예. 여러분 오늘, 예, 이제 여러분 일터로 나갑니다. 예. 여러분 딱 왼손에 하나님 말씀을 딱 가슴에 끼고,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예, 손을 꽉 붙잡는 거야. 찾고 얻었잖아, 여러분들은 이제. 그죠? 여러분 찾았잖아. 얻었잖아. 그러면 이제 잡으세요. 꽉 붙잡으시라고. 누구를? 여러분과 제가 믿는 누구? 예수님. 예수님의 손을 꽉 붙잡고 놓지 말고 꽉 붙잡고, 예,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장소에 전쟁터에 나가세요. 나가서 여러분 그 손 꽉 붙잡고 여러분 각자의 비즈니스, 각자의 일터에서, 예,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 여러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해요. 예, 지혜 찾고 얻고 잡고 꽉 붙잡아라. 예, 그런 사람은 복이 있다. 그리고 어떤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정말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다. 예, 여러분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오늘 꼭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여러분 당당하게 일터에 나가셔서 여러분 승리하는, 예, 주님의 손을 꼭 그 지혜를 꼭 붙잡고 여러분들이 낸 아이디어, 여러분들이 낸 생각들이 여러분 직장에 큰 뭔가가 돼가지고 말이지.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그 직장을 먹여 살리는 그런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여러분 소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시다. 같이 기도합시다.